댓글.
Don't say, darling, 'cause you'll fake it. Don't hide the tears, 'cause I know you're breaking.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ICNU 진행을 맡은 뉴스킨 코리아 성연주입니다. 미캔유는 뉴스키너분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마이크와 당신이라는 의미를 가진 NUTV 프로그램입니다. 당신이 주인공인 채널 뉴티비와 정말 잘 어울리는 이름이죠. 앞으로 많은 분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미캔유에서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이야기를 전해주실 분은 바로 이분입니다. 이운영 리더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의지의 한국인 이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왜 의지의 한국인이라고 소개를 드렸는지 아마 제 이야기가 이제 끝나갈 때쯤 아마 많은 분들께서 같이 공감을 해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 주제는 시작입니다. 근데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께 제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십 초 만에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꿈이 있나요? 아, 눈빛들이 전부 다 오 초 만에라도 나 얘기할 수 있어, 막 이런 눈빛도 있으세요. 근데 혹시 이거 아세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최근에는 청소년들의 자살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해요. 속상하시죠? 네, 바로 그 이유는 꿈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꿈이라는 거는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또 부분이죠. 저 역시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굉장히 작고 혹은 사소하고 혹은 원대한 꿈들을 가지고 살아왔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많은 성공자분들께서는 그들의 꿈을 이루고 또 그 꿈을 이룬 방법에 대해서 많은 노하우를 공유를 해주시고 계세요. 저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만이 이루고자 한 그러한 꿈들에 대한 아주 작은 비결들이 있는데 바로 그런 부분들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 저는 일단 올해 제가 이제 불혹에 이제 마흔에 접어들었습니다. 네, 그렇게 안 보시죠? <laughs> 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루고 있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올해 대망의 이천십팔 뉴스킨 갓 탤런트에 도전을 하게 된 아, 사연이었어요. 제 십 대 때 꿈은 저는 연예인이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한때는 제가 댄스 그룹에서 이제 막 그 래퍼로 또 안무가로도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는 그 꿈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남아라고 하면은 국방의 의무라는 게 있죠. 군대를 갔다 와보니까 제가 되고 싶었던 연예인의 꿈은 굉장히 저하고 멀어져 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현실은 너무 냉혹했습니다. 그냥 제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 앞에서 멋지게 공연도 하고 춤도 추고 이런 부분들은 그냥 제가 그냥 상상 속에만 그릴 수 있는 현실이었어요. 그러다 우연한 계기에 이천십팔 뉴스킨 갓 탤런트 참가팀 모집 공고를 제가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게 웬일일까요? 제가 그 공고를 보고 나서 망설이고 있는 저의 모습을 제가 본 거예요. 그토록 제가 바랬던, 제가 원했던 꿈을 이룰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인데 두려움이 먼저 앞섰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주위 분들한테 제가 아, 은근슬쩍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그분들께서 다 하시는 말씀은 아, 힘들지 않겠어? 혼자서는 무리일 텐데, 이런 이야기들 좀 많이 해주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귀에 환청처럼 들리는 게 있었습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너에게는 앞으로 기회는 없어. 그래서 제 오기가 발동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참가 신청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때 저는 혼자였어요. 그리고 아무런 계획도 없었습니다. 일단 제가 시작이라는 걸 하고 나서 그때부터 머릿속에서 어떠한 공연을 펼칠지, 누구와 함께 할지 그때부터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신기한 거는 제가 이렇게 시작을 하고 나다 보니까 제 주위에 저와 같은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렸을 적에 가졌던 꿈이죠. 그런데 지금은 그 누구한테 이야기 잘 못해요. 왜냐하면은 창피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혹은 에게 그게 고작 꿈이야 이럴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한 아주 소중한 꿈들을 가슴 속에 꽁꽁 묶어두고 살아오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께 과감하게 저와 같이 도전을 시작하자고 제안을 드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분, 두 분 늘어나면서 나중에는 저희가 너무 많은 인원이 늘어나서 인원을 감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웃지 못할 상황까지 오게 됐었어요. 그렇게 저희가 인원이 모여서 저희는 저희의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을 시작을 합니다. 근데 개인들의 상황들이 다 각기 있다 보니까 이게 하나로 뭉쳐지기가 너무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과감하게 밤샘 연습을 하기로 각오를 하고 밤에 모여서 동이 틀 때까지, 새벽을 지나면서까지 저희는 열심히 저희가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그래서 삼십 명이 하나가 될 때까지 저희는 저희 스스로에게 틈을 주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열심히 삼십 명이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정말로 열정을 불태우면서 대망의 이천십팔 뉴스킨 갓 탤런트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저희는 그토록 저희가 간절히 바랬던, 저희가 원했던 그러한 꿈의 무대를 저희가 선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희는 그 무대 위에서 삼십 명이 서로가 다 주인공이었습니다. 각자의 열정을 불태울 수 있고 그 무대 위에서 정말로 제가 지금 입은 옷처럼 하얗게 다 불태웠거든요. 그리고 그 무대 위를 내려오면서 모든 멤버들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비록 제가 혼자 시작을 했지만 제가 시작하지 않았다면 그들이 원했던 꿈도 이룰 기회조차 없었을 거라고. 시작을 하지 않으면은 얻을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꿈을 이룬 또 두 번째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 십 대 때의 꿈이 연예인이 되는 게 꿈이었다면은 저의 삼십 대 때의 꿈은 건강하게만 살자였어요. 어, 근데 이거는 조금 상반되죠. 십 대 때의 꿈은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는데 삼십 대 때의 꿈은 에너지가 필요한 <laughs> 혹은 우리 부모님들 세대나 갖고 있을 법한 그런 꿈이었는데 제가 서른이 되던 해에 저는 절망적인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비련의 여주인공들이 겪을 법한 그런 이야기였거든요. 제 몸속에 암세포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급성 골수구성 백혈병 진단을 받게 됩니다. 저는 그때 제가 그런 병에 왜 걸렸는지 이유조차 알 수 없었어요. 그리고 이유조차 알기 싫었거든요. 단지 그 현실 자체를 저는 부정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현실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암세포와 싸우면서 사격을 헤맬 때 얼굴도 모르는 천사 같은 분들의 천사 같은 행동 때문에 저는 지금 제가 이 자리 위에 이렇게 지금 서 있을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는 헌혈과 조혈모세포 기증이 지금 암세포와 싸우고 있는 백혈병 환우들을 살릴 수 있는 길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다시 한번 다짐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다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면 나는 받은 만큼 그분들에게 나눠드려야 되겠다. 그게 저의 또 하나의 꿈에 대한 도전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 저는 그때 건강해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하지 않던 운동을 제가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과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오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어느 정도 건강해졌다라고 느꼈을 때 그때 저는 병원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받은 만큼 저는 되돌려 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 건강한 혈액과 제 건강한 조혈모 세포를 기증하고 싶었어요. 그러나 병원에서는 백혈병 환우의 혈액과 조혈모 세포는 사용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또 한번 저는 좌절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진 않았어요.
좋습니다. 그럼 내가 내 혈액과 조혈모세포를 드릴 수 없다라고 하면은 나의 이러한 건강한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줌으로써 그들도 저처럼 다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라는 희망을 좀 안겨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저도 병원에서 투병 생활을 할 때 어떠한 환우분께서 건강을 되찾고 지리산 종주를 한 사진을 우연히 보게 됩니다. 그때 제 가슴 속에서 굉장히 뜨거운 뭔가가 올라왔어요. 희망이라는 불꽃이었습니다. 아, 나도 잘만 하면 다시 건강한 모습을 되찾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저의 건강한 모습을 많은 환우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일 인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건 바로 희망 프로젝트였습니다. 매년 저의 건강한 모습을 보여드림으로써 많은 환우분들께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프로젝트였어요. 벌써 올해로 제가 사 회째 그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 일 회 때에는 제가 걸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도보로 종주를 했습니다. 딱 십오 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이 십오 일 동안 제가 걸어가면서 한 칠 일째 정도 되니까 눈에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지금 왜 힘들게 여기를 걸어가고 있지? 근데 저 종주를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많은 환우분들과 가족분들께서 저에게 메시지를 주셨어요. 저 때문에 희망이라는 걸 봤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받았을 때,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괜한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 그리고 올해는 제가 사 회째였는데요. 이 주 전에 인천에서부터 낙동강 하구뚝까지 자전거길 육백삼십삼 킬로미터를 자전거로 사 박 오 일 동안 종주를 완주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환우분들께서 또 그 가족분들께서 저에게 이런 메시지를 주실 때마다 이거는 저의 사명인 것처럼 저는 느껴져요. 그래서 앞으로 남아있는 저의 꿈도 건강하게 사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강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림으로써 그분들에게 희망을 나눠드리는 게 또 하나의 꿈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런 저의 노력이 기특했는지 백혈병 치료를 할 당시에 얻은 부작용, 불임 판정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 저는 예쁜 <laughs> 딸 아이를 안고 사랑하는 딸과 사랑하는 아내와 인생 삼막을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러한 시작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저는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올라올 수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내가 꿈을 이뤄 누군가의 꿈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 그리고 시작이 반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여러분들께서 간절히 바라시는 그러한 바램과 꿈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꿈과 바램을 이룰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큰 발걸음이 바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의지의 한국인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다 공감해 주시나요? 네. 이 자리에 계신 또 유티비를 보고 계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한 그러한 꿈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그 무엇이든지 시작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